안녕하세요. 따뜻한 날 새로운 교실에서 선생님과 친구들과는 많이 친해졌나요? 3월이면 많은 새로운 것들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과의 만남에서 가장 먼저 감각적으로 직관적으로 느끼게 되는 것은 아마 외모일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은 시각에 오감 중 시각에 가장 많이 의지를 한다고도 하고요. 그래서 첫인상도 모습으로 기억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의 제목은 누가 제일 잘생겼나입니다. 이 책의 제목은 그 질문을 하는 문장 형식으로 되어 있지만 물음표는 없습니다. 말과 글은 글자 자체도 중요하지만 같은 활자, 같은 단어라도 그 전해지는 느낌, 억양에 따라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감각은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잘했어 라는 말을 글자 그대로 칭찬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물음표가 붙으면 잘했어? 가 되고요. 잘했어 는 또 완전히 다르게 느껴집니다. 이 책 제목은 누가 제일 잘생겼냐 하고 물어보는 의문문 같지만 작가가 물음표 없이 제목을 표현했다는 것은 꼭 누군가에게 물어본 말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그 책의 첫 구절은 다른 동물들과는 달리 염소들에게는 잘생긴 게 굉장히 중요하다입니다. 이 책은 역시 외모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을 것 같죠? 그 세계 성형학회의 작년 발표에 따르면 인구 대비 성형수술 비율 세계 1위는 우리나라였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주변에서 쌍꺼풀 수술이나 코 수술 등 얼굴을 크고 작게 고치는 모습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성형에 대한 관심마저 아주 많고 방송, 대중매체에서 쉽게 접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비용이 필요하며 그 부작용에 대한 부담도 크고 무엇보다도 아프고 힘든 시간을 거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성형하는 이유는 한 후에 얻는 만족이 크기 때문이겠지요. 고친 내 얼굴을 보면서 내가 즐거운 게 아닌데 어떤 만족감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아마도 타인에게 예쁘게 보였을 때 얻는 보상이 크다는 것이겠죠. 그 불특정 다수의 타인들이 나를 예쁘게 봐주는 것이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어느 정도 만족감이 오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서까지 외모에 치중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내 모습을 일반적인 기준에서 더 좋게 바꾸려는 것은 내 모습에 대해 본인이 불만이 있음을 뜻합니다. 물론 누구나 외모에 대해 작게 된 크게 된 불만이 있겠지만 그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모습이 나의 조상에게서 유전적으로 온 것이며 이러한 고유함, 자신의 것으로 인정하며 받아들이며 살아갑니다. 굳이 외모를 고쳐서까지 타인의 기준에 맞춰서 내 모습을 바꿔야겠다는 것은 타인의 눈을 자신의 기준으로 두는 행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처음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그 외모임은 동의하지만 겉모습이 속 내용을 모두 담아내지 못하고 특히 겉모습이 워낙 포장하기 쉬운 만큼 겉모습을 그 정도로 신뢰할 수 있고 그 정도로 큰 비중을 둬야 할지는 좀 의문입니다. 기술이 발달한 사회에서 자신의 모습을 자기 결정대로 바꾸는 것은 본인의 선택에 맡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결정은 자신이 스스로 판단해서 내리는 것이 필요하며 타인의 시선이나 바람에 따라 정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 책의 내용을 짧게 살펴보자면 마일로의 어머니, 주인공인 마일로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일 그렇게 넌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다라는 말도 해주고요. 그래서 마일로는 이런 기대에 힘입어 자신이 세계 미인대회에 출장하겠다는 말을 함으로써 그 파리에 여행을 가게 됩니다. 그 엄마는 마일로가 가장 잘생겼다고 믿기 때문에 마일로가 세계 미인대회에 나가겠다는 말을 믿고 마일로에게 파리로 보내주고요. 그러나 마일로는 대회장에 가서 뜻하지 않던 일을 겪게 됩니다. 마일로는 과연 자신이 바라던 대로 파리를 여행할 수 있을까요? 책을 찾아서 읽으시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대회 심사위원의 결정에 찬성하시는지 스스로의 질문해 보실 것도 권하고요. 이 책은 말씀드린 대로 다른 동물들과는 달리 염소에게는 잘생긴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첫 문장으로 시작을 했지만 마지막 문장은 저는 그냥 저일 뿐입니다. 뿐이에요. 그걸로 됐어요. 라는 문장으로 끝이 납니다. 내 노력으로 얻은 것이 아닌 생김새보다는 본인이 스스로 애써서 바꾼 것에 대해 더 큰 가치를 두며 타인의 시선에 나를 맞추지 않고 우리 모두가 각자의 고유함, 개성을 바탕으로 스스로에게 뿌듯한 존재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외모에 지나치게 많은 관심을 받는 외모 지상주의적 사회 분위기도 바뀌게 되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이 무엇이냐라는 말에 웃는 사람이라는 답변이 나왔었습니다. 우리 웃는 얼굴만 있으면 우리는 모두 충분히 나름대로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으니 생활 중에 실천하도록 해봅시다. 감사합니다.